자, 육백칠십 번을 보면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F inverse 이거라 했잖아. 그지?
예.
그 역함수를 구하려면 y는, 자, 이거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
예.
자, x에 대해서 정리해야 되니까 완전 제곱식 한 거야. 자, 넘겨봐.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그대로 두고 얘를 넘기면 y 플러스 육이죠.
예.
제곱 풀어봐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y 플러스 육이죠.
예.
그죠? 근데 x가 뭐랬어? 사보다 작거나 같지. 이게 사보다 작은 수야. 양수야, 음수야?
음수.
그럼 얘가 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죠. 그죠?
네.
요것만 된다는 거야. 됐니, 안 됐니?
됐어요.
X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자, x에 대해 정리했으니 xy 자리 바꾸면 끝나죠? 이게 역함수라고. 자, 그럼 얘하고 얘가 똑같다는 얘기야. 맞죠?
네.
A가 얼마란 얘기야? A가 얼마야?
일.
A가 일. B는?
육.
C는?
사.
그러면 D도 있어?
예.
어디 있어, D가? 어, X가 뭐보다 크거나, 이게 정의역이잖아. 자, 이게 정의역이죠? 그죠? 그럼 치역이 정의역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사보다 작거나 같대, 이 수가. 그럼 얘 y 값은 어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보다 어때? 커, 작어? X가 사보다 작은 수 예를 들어봐.
삼이요.
삼 대입해봐. 마이너스 일이지.
예.
제곱하면 일이지.
예. 예.
일하고 마이너스 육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오.
어, 그럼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육보다 큰 수야, 작은 수야?
큰 수죠.
큰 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라고.
음.
얘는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수를 대입하기 시작하면 제곱하면 무조건 양수니까 마이너스 육보다는 커지는 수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육보다 큰다. 이게 바로 치역이 되는데 여기서의 정의역, 역함수의 정의역이 이게 되잖아. 그지? 그럼 x가 정의역 어떻게? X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d가 마이너스 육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뭐야? 에이비가 얼마야? 곱하면 육이죠?
예.
씨디 곱하면 플러스 이십사죠? 마이너스 씨디니까? 그럼 얼마예요?
삼십.
이렇게 정답이 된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어려워요?
아니요.
아니죠? 조건 하나 이거 조심해야 돼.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가 아니 사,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마이너스만 된다. 요게 조심스러운 거고, 그죠? 정리했던 이게 나왔고요. 그죠? 그리고 이게 역함수의 정의역은 본함수의 치역이 곧 정의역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D를 구할 수 있다. 됐니?
예.
해보세요.